대성동에 살고 있는 써니 엄마 <laughs> 이은혜입니다. 강아지 사시면 공부를 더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<laughs> 입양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써니는요, 훈련을 시키면 습득력이 좀 빠르고요. 할 수 있는 게 그래도 제법 돼요. <laughs> 전문 훈련은 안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얘가 갖고 있는 재주가 몇 가지 있답니다. <laughs> 혼자 있을 때 얘가 있음으로 인해서 감정적으로 외로운 것도 덜하고요. 좀 슬플 때 위로도 좀 해줘요. <laughs> 그래서 정서적으로 좀 도움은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가족 간의 대화도 얘로 인해서 많이 하게 돼요. 애들하고 공통 주제로 대화할 만한 게 사실은요, 교류, 친분관계가 또 이렇게 되게 좋은 애들은 많겠지만 그런 게 저희 세대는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대화거리가 조금 부족하거든요. 근데 얘가 있음으로 인해서 공통 주제가 많아갖고요. 얘기거리가 이렇게 많아요. <laughs> 써나, 이리 와. 어이구, 잘 따라. 하이파이브, 써니, 하이파이브. 아치. 가. 듣기에는 애들 유치원하고 엇비슷하거나 더 비싸다고 들었거든요. 많게는 100만 원도 하고 싸게는 30만 원 정도? 그 정도 들었는데 정확한 금액은 몰라요. <laughs> 다른 강아지를 너무 무서워하고 피해서 그런 건 조금 없이 그냥 조금 더 이렇게 친해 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긴 해요. <laughs>
저는 청주에서 우마이멍멍이라고 강아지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궁극적으로 친구들하고 친구들끼리 같이 놀 수 있는 교육을 지향하고 있고요. 이 친구들한테 사회 풍부화 교육이라고 해가지고 새로운 낯선 것들을 접할 때 두려움이 없게 도와주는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빗질이라던가 산책, 이번 주말 같은 경우에는 아로마 용품이라던가 치카하는 법 이런 거 소소한 거부터 다 알려주고 있어요. 저희는 정규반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는 처음에 아이들이 등원을 해가지고 친구들끼리 처음에 인사를 하고 만나고 점심을 먹고 애들 개별적으로 수업을 하고요. 수업을 할 때는 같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개별적으로 하는 게 가장 많아요. 계속 뛰어놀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쉬는 시간을 따로 줘가지고 이 친구들도 낮잠 자고 그 다음에 이제 리프레시하고 집에 가기 전에 조금 더 놀고 요렇게 스케줄을 구성을 하고 있어요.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강아지들도 강아지들만의 커뮤니케이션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. 이 친구들끼리 지속적으로 만나가지고 서로가 어떻게 배려를 하는지 어떻게 같이 생활을 하는지를 배우게 돼요. 얘네가 꼭 모두 다 뛰어놀아야 되는 게 사회성이 좋은 게 아니고요. 같은 공간에 있었을 때 서로 무리 없이 의사소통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사회성으로 보고 있어요.
제가 되게 예뻐했던 쿠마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제가 여기 있으면은 저기 구석에서 이러고 있었어요. 만지려고 하면 이빨도 막 드러내고 산책도 같이 가기 싫어하고. 근데 다른 강아지에 대해서 무서웠던 기억을 자기가 서서히 무너뜨리고 좋은 기억으로 덮어가는 거죠. 행동학적으로나 이 친구가 커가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친구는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하고 이 친구들을 그냥 일반 맞는 것뿐만이 아니라 같이 키운다고 늘 말씀을 드려요. 낑깡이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도 못 왔었어요. 너무 짖음이 심해가지고 분리불안도 심하고 그때 이제 주인분한테 집착이 심한 친구였는데 지금은 저렇게 놀자고도 할 수 있는 친구가 되었어요. 강아지에 대한 행태가 바뀌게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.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만 크던 친구였는데 9살이 되던 해에 산책이란 걸 처음 가본 거예요. 흙을 처음 밟아보고 다른 강아지 냄새를 맡는 법도 몰랐거든요. 사람하고만 유대관계를 맺고 있는 친구들, 이런 걸 배우고 싶은 친구들이나 잘 모르시는 보호자님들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보호자님들이 포기만 안 해주시면 우리 친구들은 다 좋아질 수 있어요. 애견 카페는 아무래도 아이들이 조금 흥분돼 있는 상태가 많아요. 처음 강아지를 접하는 친구들이라던가 이런 친구들은 많이 무서울 수 있어요. 저희가 필요한 부분을 그때그때 보일 때마다 문제 행동이 아니더라도 말씀을 드리게 되고, 교육이라는 게 훈련이라는 게 문제 행동이 나타나서 하는 교육이 있겠지만 문제 행동이 나타나기 이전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 친구들한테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얘네들이 우리한테 주는 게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무한하게 사랑을 줄 수 있는 거, 사람이 사람한테는 그게 쉽지 않은데 이 친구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. 비용적인 거는 감수하실 수 있는 부분이면은 하시면 좋고, 아니면은 요거는 개인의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친구들의 세상을 조금 더 키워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강아지 유치원 운영한 지는 1년 조금 넘었어요. 실내외 공간이 같이 있었으면 했고 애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 찾았어요. 놀이 시간을 갖고 에너지 소비를 하고 어린 강아지들은 엄청 사고를 쳐요. 근데 분리불안이 오기 전에 그런 모습들이 많은데 에너지 소비가 안 돼서 그래요. 학대를 받던 친구들이 있었어요. 한 마리를 기르시다가 이제 학대받는 걸 알고 데려오셨는데 사람한테 오지를 못했어요. 지금 공놀이도 하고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적응해서 많이 좋아졌어요.
어려서부터 보호자님들과 많이 어울린 친구들은 사람을 좋아해요. 어릴 때부터 보호자님과 지내다 보면은 다른 강아지 만났을 때 잘 못 어울려요. 또 스트레스 해소하는 게 필요한데 보호자님에게만 의지하면 떨어졌을 때 불안해할 수 있고 그래요. 반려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기간은 좀 다른데 그래도 만족도가 높은 편이라 다달이 이렇게 다니거든요. 아이들도 성향이 다 다른데 보호자님이 판단하셔서 보내시거든요. 우리 애는 겁이 많아요 하시는데 그럴 때일수록 많이 접해보고 그러면 개선이 되는 것 같아요.
써니야, 너는 우리랑 같이 살면서 행복하니? 행복했으면 좋겠구나. 엄마 아빠는 너로 인해서 행복한 게 많단다. <laughs>